바다에 고기를 파는 입장에서 너무 나빠. 그거를 안 뿌렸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해결장이 없나? 일본하고 제주도는 제일 가까우니까 제주 바다에 많이 그것이 오염될 것 같아.
뉴스 들어보니까 제주 앞바다까지 피해가 온다는 말이 있는데, 그렇게 보내면 수산물을 먹고 사는 분들이 많은데 양식장도 마찬가지예요. 어차피 바닷물을 쓰는 거니까 양식장도 마찬가지고.
그거는 해서도 안 되고 이 바다 속의 거를 믿고 우리가 생업을 해나가는데 그러니까 장사길이 막히는 거잖아요.
제주도민들은 엄청 걱정하고 있어요. 말은 안 해도. 우리가 직접으로 몸에 닿는 음식이잖아요. 우리가 또 조리도 하고 하기 때문에.
피부로 느끼는 건 뭐 어차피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매출 감소죠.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아무래도 수산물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큽니다. 제주에서 뿔소라 같은 경우도 제주 앞바다에서 가져오는 건데 덜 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.
그렇지 않아도 코로나로 이거 먹는 거 힘들게 살아가는데 그 방송 한번 떴다 하면 이것이 일본산이냐 제주산이냐 그거에 우리가 답변하기가 진짜 힘들 정도로 우리는 일본산은 안 쓰거든요.
일본산 안 먹은 지는 꽤 오래됐고, 특히 제주는 당일발이래 갖고 그날 가서 그날 나오는 생선이 있어요. 그래서 주로 비싸도 그런 거 사다가 애기들도 먹이고 하는데, 이렇게 하면 저희 뭐 먹고 살아야 됩니까?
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하는데 그것까지 겹쳐갖고 우리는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많이 고민하고 있다고.